안녕하십니까. 이병기 선교사입니다. 조종사출신 선교사가 전하는 예수님 이야기 오월 세 번째 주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나눌 내용의 제목은 지금은 악령들이 귀환하는 마지막 때입니다. 이렇게 정했고요. 성경 말씀으로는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은 복음이 들어가면은 귀신들이나 악령들이 떠나가야 하지만은 다시 복음이 떠나가면은 비어진 상태가 되면 귀신이나 악령이 되돌아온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하마스가 이스라엘에 대해서 왜 저런 무자비한 공격을 감행했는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팔레스타인 지역이 오스만 터키 지배를 받던 천구백십오 년 영국은 오스만 터키 제국을 괴롭히기 위해서 오스만 제국에 지배당하던 아랍계 팔레스타인 주민들에게 반란을 일으키라고 종용합니다. 자, 반란을 일으켜주면은 세계대전이 끝난 뒤에 팔레스타인 땅에 아랍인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지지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천구백십칠 년에는 유럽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에게 자기들에게 전쟁자금 그리고 전, 전쟁 무기 개발을 지원해주면은 팔레스타인의 유대인 나라를 세우게 해주겠다고 유대인들에게도 약속을 했습니다. 마침내 전쟁이 영국 승리로 끝나고 팔레스타인 땅이 영국으로 넘어왔습니다. 통치권이. 그런데 영국은 그 땅에 아랍인들의 나라를 세워주기도 해야 하고 또 유대인들의 나라를 세워주기도 해야 하는 아주 난처한 입장에 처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차 세계대전이 영국을 비롯한 연합국의 승리로 끝나고 나치 독일에 의해서 육백만 명의 희생을 당한 유대인들을 불쌍하게 여기던 국제사회의 지원으로 유엔 총회를 통해서 팔레스타인 땅에 그곳에 오랫동안 살아오던 아랍 주민들의 나라, 그리고 홀로코스트에서 겨우 살아남은 유대인들을 위한 나라를 땅을 구분해서 동시에 세울 수 있도록 가결했습니다. 아랍인 팔레스타인 주민들은 유엔 결정에 반대했고요. 유대인들은 찬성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흩어져 살던 전 세계에서 팔레스타인 땅으로 돌아오기 시작했고요. 이천 년 만에 자기들 땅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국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성경의 예언이 성취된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수많은 예언들이 있는데요. 하나만 소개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 활동하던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주신 예언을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자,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수많은 예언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고요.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다시 유대인들의 독립기념일에서 오늘 이야기 재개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독립을 선포한 바로 그날 아랍 팔레스타인 주민들은 주변 아랍국들과 연맹을 결성해서 이스라엘로 쳐들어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일 차 중동전쟁인데요. 이스라엘은 쳐들어온 아랍인들을 물리쳤고 자기들이 유엔에서 할당받았던 땅보다 더 넓은 땅을 점령했습니다. 가장 좌측 지도는 유엔에서 아랍인들이 할당한 노란색 지역인데요. 바로 오른쪽이 일 차 중동전쟁에서 져서 노란색 지역이 줄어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랍인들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은 이후에도 세 번 더 있었고요. 모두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고 이스라엘의 점령지는 더 넓어졌고 그에 따라서 땅을 잃은 팔레스타인 난민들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아랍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서안지구와 가자지구 이 분리된 두 구역에 난민 상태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서안지구는 그래도 조금 온건한 정당인 파타가 정권을 잡고 이스라엘과 공존을 모색하면서 대체로 평화롭게 지내는 반면에 가자지구는 과격파 정당인 하마스가 정권을 잡고 이스라엘 축출을 목표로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충돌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하마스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작년 시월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한 것입니다. 당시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이스라엘 주민 전체 사상자는 약 천사백 명 이상이었고 부상자는 오천 명, 인질은 무려 이백사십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는 경악했고요. 너무 잔인하고 비열한 공격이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잔인했는지 한국 엔지오 신문 한번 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칠일자, 이십칠일자에서 발췌했습니다.
이번 공격은 그 성격과 규모 모든 면에서 전례 없는 수준의 폭력을 수반했다. 무장 세력은 집집마다 습격해 천사백 명 이상을 학살했다. 이들 중 대다수는 첫날 사망한 민간인이었다. 생존자들은 아기, 어린이, 청소년, 노인, 가족 전체가 총에 맞아 죽거나 칼에 찔리거나 도끼로 절단됐다고 말했다. 출입이 허용된 텔아비브의 이스라엘 법의학 연구소에서 신원 확인을 기다리고 있는 시체들의 이미지는 끔찍했다. 많은 시체들이 끔찍하게 훼손되거나 불에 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비열하고 참혹한 공격을 하는 자들은 분명히 악령에 사로잡힌 사람들일 것 같습니다. 이런 하마스를 지지하는 나라는 러시아, 이란, 중국, 북한 같은 나라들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분명 하마, 하마스를 지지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미국에도 하마스를 지지하면서 시위를 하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마스도 나쁘지만은 이스라엘은 더 나쁘다고 하면서 제법 자기는 공정한 사람인 것처럼 가장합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하나님의 편과 사탄의 편만 있습니다. 지옥에 갈 사람들과 천국에 갈 사람들만 있습니다. 중간 없습니다. 하마스를 지지하는 러시아, 이란, 중국, 북한 편에 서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고대 블레셋 족속과 지금 아랍 팔레스타인 사람들과는 아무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대 블레셋이 살았던 지역과 지금 가자 지구와는 매우 유사한 지도의 형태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해결책 없는 이스라엘과 가자지구 팔레스타인과의 분쟁도 고대 이스라엘과 고대 블레셋과의 분쟁만큼이나 서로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해석하면 고대 블레셋은 사라졌지만은 블레셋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블레셋의 영이 다시 돌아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결코 블레셋의 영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치 독일의 히틀러처럼, 소련의 스탈린처럼, 또 북한의 김정은처럼, 중동의 하마스처럼 악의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겁니다. 조나단 칸이라는 유대 랍비이자 예수 믿는 유대인 설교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쓴 저서 징조가, 징조라는 건데요. 미국과 세계에서 돌풍을 일으키면서 국제적 유명인사가 되었습니다. 이 칸은 오랫동안 성경의 감춰진 비밀들을 풀어서 예언적 설교를 해오고 있는데요. 최근 유튜브를 보니까 신들의 귀환이라는 주제로 설교하는 것을 우연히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편집해서 응용해서 신들의 귀환이라는 주제를 우리나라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이씨조선 말기 백성들의 삶은 야만스럽기 그지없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조선을 방문했던 사람들 회고인데요. 이사벨라 비숍, 유명한 여행가인데요. 이렇게 썼습니다. 조선인은 게을러 보인다고 처음에 생각했다. 하지만 러시아령 만주에 사는 조선인들의 근면함, 검소함을 보고 난 뒤 생각이 달라졌다. 그들은 절대로 게으르지 않았지만 조선에 살아서 게을렀던 것이었다. 자기 노동으로 획득한 재산이 전혀 보호받지 못하는 체제 아래 살고 있기 때문이었다. 부패한 관리들의 수탈로 어차피 내 것이 될 수 없다는 체념은 조선인들을 더욱 가난으로 이끌었다. 조선은 세습적 신분사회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대단히 수동적이다. 자기 스스로 운명을 개척한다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미신에 집착하는 경향이 짙었다. 관아 안에는 조선의 생명력을 빨아먹는 기생충들이 우글거렸다. 관리들은 살아있는 민중의 피를 빠는 흡혈귀와 같았다. 관리들이 수탈에 생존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식량마저도 빼앗겼을 때만 조선의 농민들은 폭력적인 방법으로 저항했다. 예, 호머 할버트 미국 교사 선교사의 기록입니다. 조선사회에서 양반은 생산에 기생하는 잉여 신분이다. 조선이 망해가는 근본 이유는 내재적 모순 때문이다. 관찰사는 오만 달러, 현감은 오백 달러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런 나라에서 어찌 장래가 무사할 수 있을까? 관찰사와 현감은 매관 매직에 쏟아부은 돈을 회수하기 위해 아전들을 풀어 백성들을 가혹하게 수탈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선 말기 우리나라는 엉망진창이었던 모양이에요. 도박, 음주, 남녀 차별, 양반과 쌍놈, 쌍놈 차별, 거짓말, 고부 갈등, 어, 뭐 문명과는 거리가 먼 아주 나쁜 삶을 살고 있었다고 서양 선교사들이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서양 선교사들로 인해서 이 미개했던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졌죠. 남녀 차별하던 나쁜 관습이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양반과 상놈이 같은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쌍놈이 교회 장로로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음주와 흡연이 사라지고 고부 갈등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도박 문화가 사라지고 무속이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복음이 들어오면 이처럼 악령들이 떠나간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미 천구백구십육 년에 대부분 선진국으로 구성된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 가입되었습니다. 형편없이 미개했던 나라가 백 년이 안 되어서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고등교육 이수율은 전 세계에서 일 등이랍니다. 근데 지금 정말 일 등인가요? 정말 우리나라 문명국 맞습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 일 위를 차지했답니다. 음란, 도박, 무속, 다시 망국적인 문화로 퇴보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정치권도 국민들이 존경을 받아야 할 정치 지도자들이 엄청난 죄를 짓고 재판을 받거나 형을 선고받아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더 영향력 있는 자리를 꿈꾸며 활동합니다. 또 국민들은 또 그런 지도자들을 열렬히 지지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런 문화를 보고 귀신들이, 악령들이 귀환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쫓겨나갔던 귀신이 더 많은 귀신들을 데리고 온 상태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우리나라만 이런 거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똑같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번 하마스의 극악무도한 공격은 이런 흐름의 시작일지 모릅니다. 지금 복음이 멀어진 곳에서 악령들이 귀환하고 있습니다. 고대에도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러니까 노아의 때 이 땅의 죄악이 너무 심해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멸하셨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는 복음이 멀어진 곳에 음란의 영이 귀환하고 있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 때와 소돔성이 멸망했을 때 살았던 사람들보다 현대인들이 도덕적으로 더 타락했다는 말에 동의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히 성도덕의 타락이 소돔성을 유황불로 멸망케 했는데요. 지금 그때보다 더하다고 합니다. 유다서 일 장 칠 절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자, 소돔과 고모라가 음란 때문에 유황불에 멸망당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가까워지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하마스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사실 하마스는 꼭두각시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전세계 무자비한 테러의 배후에는 대부분 이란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중동, 지금 현재 중동 상태 그 모든 배후에도 이란이 개입되어 있고요. 레, 레바논의 헤즈볼라 그리고 예멘 반군이 지금 하마스와 협조해서 이스라엘의 그 통제를 받으면서 이스라엘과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란은 왜 이렇게 평화를 위협하고 전쟁과 테러를 지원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란은 서방 세계와 친하던 왕정국가였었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슬람 혁명이 성공해서 이슬람 공화국을 수립했습니다. 그래서 이란, 이란은 대통령보다 더 높은 이슬람 종교 지도자가 모든 권력을 잡고 있고요. 그것이 신정체제라고 하죠. 그리고 이슬람은 자기들이 이슬람 교리에 마지막 때가 되면은 자기들이 메시아가 오게 되어 있는데요. 자기들이 메시아를 환영하기 위해서 먼저 자기들이 사탄의 무리를 없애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탄의 무리가 바로 미국과 이스라엘인데요. 미국은 큰 사탄, 이스라엘은 작은 사탄으로 반드시 이 지구상에서 없애야 되는 두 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겠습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언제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시작하는가만 남았습니다. 분명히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최근까지는 그래도 이란과 이스라엘이 직접적인 충돌은 서로가 자제해 왔는데요. 이번 하마스의 비열한 공격에 따른 이스라엘의 대응 조치로 인해서 이제 직접적인 충돌이 발생했던 겁니다. 이런 이야기죠. 이스라엘은 지난달 시리아에 있는 이란 영사관에 이스라엘 혁명수비대 최고사령관이 예멘 반군과 레바논 헤즈볼라 그리고 하마스를 사주해서 이스라엘의 또 다른 테러를 기도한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이란 영사관을 폭격해서 테러를 주도하고 있던 혁명수비대 사령관을 비롯해서 회의 참석자들을 모두 사살했습니다. 그러자 이란은 그 보복으로 삼백이십여 발의 미사일을 이스라엘에 퍼부었죠. 이스라엘은 그 많은 미사일을 구십구 퍼센트 다 요격해서 피해를 거의 입지 않았다고 하고요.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어린아이 하나만 약간 부상을 입었다고 하네요. 그러자 전세계 힘있는 지주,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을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을 적극적으로 말렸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핵무기라도 사용하게 되면은 그동안 우려했던 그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전 세계 만류에 한운수 없이 건성으로 미사일 한 발만, 한 발만 사용했습니다. 삼 차 세계대전이 잠시 연기되었습니다.
여기서 다시 성경에 기록된 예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이스라엘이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모여서 나라를 회복할 것이다 예언되어 있었고요. 그대로 그 일이 일어났죠. 이스라엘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후에 일어날 일들을 또 이렇게 예언합니다. 에스겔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자, 여기서 곡이나 로스, 메덱, 메섹, 두발 이런 말에 대해서 신학자들 간에 약간의 논란이 있는 구절이지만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주도적인 나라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그리고 러시아와 함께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나라로 에스겔 삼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그들과 함께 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의 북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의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바사가 곧 페르시아, 즉 이란이 이 전쟁에 참여한다는 겁니다. 자, 계속되는 에스겔서의 대략적인 줄거리는 이들이 이렇게 이스라엘로 쳐들어오지만은 모두 격퇴되고 이스라엘이 승리한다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 예언된 겁니다. 성경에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예언된 요한계시록에도 이와 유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 마지막 전쟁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즉 아마겟돈이라고 불리는 마지막 때의 전쟁에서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공격하는 나라가 있다는 것이고요. 거기에 바로 이란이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작년 가을 무자비하고 비열했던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격이 있었죠. 아직도 그 전쟁 계속되고 있고요. 그들이 이웃 나라에까지 번져서 제삼 차 세계대전을 염려해야 되는 지경에 와 있습니다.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갈등 원인, 그리고 그들의 역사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소개했고요. 그리고 사라졌던 고대 블레셋의 영이 돌아온 것으로 이야기를 전환해서 악령들의 귀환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이어갔습니다. 악령들은 복음이 떠나면 돌아온다고 했고요. 복음이 들어가면 악령이 떠나야 합니다. 노아의 홍수 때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때 하나님의 심판을 부를 만큼 타락이 극치를 이루었고요. 그리고 지금 종교다원주의라는 악령이, 또 동성애가 좋다는 악령이, 또 잔인하고 비열한 블레셋의 악령이 함께 돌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가까워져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예언된 마지막 때의 전쟁에 대한 예언처럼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임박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며 예수님 사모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마지막 때 분명하죠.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때 예언이 하나하나 그대로 실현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걱정스러운 내용을 전해드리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 그러나 제 본심은 우리 하나님 지금 살아계시며 또 성경은 진리를 기록한 책이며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만 타락한 세상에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비록 돌아온 악령으로 인해서 세상의 죄악이 극심하더라도, 비록 이곳저곳에서 천재지변과 전쟁과 기근의 소문과 소식이 들려오더라도 너무 한탄하시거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노아처럼 의로운 삶을 살도록 노력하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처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지켜나가도록 나가시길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노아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멀지 않는 이 마지막 때 예수 믿는 우리 모두 계속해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다가서는 믿음 흔들리지 마시고 당당하고 멋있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시고 또 예수님의 아름다운 향기 내는 아름다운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택하시고 부르시고 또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마스의 무자비하고 비열한 공격, 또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을 보면서 지금은 악령들이 귀환하는 마지막 때라는 주제로 말씀 나누었습니다. 지금 세상은 이전보다 더 악하고 더 비열하고 더 비겁하고 무자비하고 음란한 것 같습니다. 노아의 때보다 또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보다도 더 심한 것 같습니다. 위대하신 아버지 하나님, 타락된 세상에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 주의 백성들에게 더 큰 은혜와 능력 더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세상 사람들보다 지혜롭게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시옵시고 또 지혜롭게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게 더 능력 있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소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예수 믿는 우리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예수님의 향기를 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